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 엄마 어린이집에서 아빠랑 다 같이 볼 거예요. 전쟁이야, 전쟁이야, 전쟁이야. 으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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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무무무 으무무 으무무. 아빠도 이제 회사 갈지도 몰라. 어떡해? 아빠 회사 가도 돼?
안 돼.
아빠 좀 있으면 회사 갈 것 같은데 아침에? 아빠 회사에서 잠깐 오라는데 어떡하지? 어? 아빠 가도 돼?
안 돼.
아빠 골프도 치러 가도 돼?
응.
아빠 골프 치러 갈까? 안 돼, 혜리랑 같이 가? <clears throat> 아침에 어린이집 등원을 시키고 그 다음 일정은 아이언 골프 그립이 좀 많이 해져가지고 그립을 좀 교체했고요. 교체한 거 이제 찾으러 잠깐 갑니다. 자, 다음 코스는 헬스하러 가고요. 10시 반인데 좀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잘 버티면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시면 되고요. 운동 끝나고 나면은 그대로.
하나야? 드시고 가세요. 네, 아니 들고 갈 거야. 어? 혜린이 핑크색 안 하고? <laughs> 선생님이야? 어? 정리를 그렇게 하는 건가요? 여기서 그렇게 가르쳤어? 두 개 두 개씩 해야지. 문 다 빨리 가. 가. 응. 혜린 다 했어? 아.
핑크채를 휘두를 거예요. 네.
무서워. 무서워 나.
이게 뭐야?
앞에 보고 조심해서 가요.
이게 누구야?
조심, 앞에 넘어진다.
아니야, 미안해, 이거야. 나도 해볼래.
주우러 가라, 오빠 주우러 가라. 주우러 가라, 빨리. 집중.
<laughs> 자, 해보세요.
이야. 이야.
야.
맞아. 저야가 또.
전화가 왔어?
응. 하면 돼. 아부전에 근데 저야가 왔어요. 바로 바로 놓고요. 아부전에 근데 저야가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음.
내가
오. 뭐야?
보자.
마카오는 뭐 쇼핑할 게 없나?
핑크다.
물가 장난 아니래.
응? 아, 비싸. 응, 출발. 혜린. 와. 안녕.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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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꼬셔가지고 먹이고 있습니다. 아. 야, 아빠가 돈 아직 못 벌진 않는데 엄마가 개무시하네. 아빠 이거 먹어보자.
야, 엄마 또 궁시렁궁시렁 주차 멀리 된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냥 주차 열심히 잘해주면 고마워해야 되는데 왜 그런 걸까요?
E U B N E U B W A.
현승이다, 혜린아.
어? 킥보드 벌써?
나중에 저 모모스 갈 때
음.
일로 와요. 오, 혜린아!
<laughs>
광안점 웨이팅 170명.
이게 부산 돼지국밥의 위용입니다.
근데 여기는 없네, 다행히도.
응?
여기는 수백이 없는데?
수백이.
수육 백반. 저기.
아.
미안해. 뭐 하나 더 달라 하셨나요?
아니, 따로 이야기 안 했는데?
아, 새우젓, 새우젓. 아, 새우젓, 예.
오늘 많이 안 줘. 저 싫어.
가자.
어.
야, 모모스 보니까 사람 엄청나겠다. 아니요, 거기 한 칸.
어.
어이구, 혜린아!
한성이야 뒤에서 박았어?
아니야, 아니야. 어머.
귀여워.
<laughs>
근데 키가
출발!
혜린이 따라가.
이야, 차 조심하고.
너무 예쁘다. 우와, 장난 아닌데.
혜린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우와.
어.
우리 앉아, 현성아, 혜린아.
우리는 받아주면 되겠다.
선생님도 유튜브 한번 나와보자. 여기 혜린이 옆에서 유튜브 한번 나와보자.
유튜브 제가 이렇게 올려줄게.
옷 좀 신경 써서 입고.
오늘. 어?
혜린이 이것도 먹을래?
혜린이 이제 슬슬 쉬할 때 된 것 같은데?
어, 쉬할 때 된 것 같은데.
어.
자기 거 만난 거야?
이제 곧 만들고 있대. 지금 만 흔드는 거 저거.
이거 뭐야? 커피 아니야?
우와, 이 뭐야?
제라또.
아유, 아.
뭐야?
어.
저기 나오는 건가요?
이제 출연납니다, 출연.
유튜브 출연.
아빠 여기 잡아.
이게 잡아?
여기로.
두 개로?
이게. 아빠 어떻게 잡아요? 아빠 잡아 어떻게 잡아?
에어프라이기도 있고.
요.
저 안 나오게 해주세요.
네? 왜요?
네, 하지 마요.
뽀뽀? 아빠도. 형 재밌게 놀았어?
밤 되니까 또 기온이 갑자기.
어. 탁 찹찹하게 이제 떨어지네. 우와. 어?
아, 있다.
아. 어? 어. 우와. 우와. 머리에서 광이 난다.
어메이징한 오케스트라, 마에스트로 모두가 함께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자, 카르멘, 함께 저기 스페인으로 떠나가 볼까요?
현승이는 저 같이 와서 봤으면 나왔을 텐데.
어르신, 조금만 비켜주세요.
뭐야.
응? 지다? 날씨가 어때요? 응. 비, 비, 비. 펑펑 또이, 또이, 또이. 아이, 지.
오늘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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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 내일 다시 만나 재밌게 놀자. 안녕 안녕 안녕. 하늘을 보세요. 날씨가 달라요. 오늘은 어떤 날씨일까요? 해님이 쨍쨍 sunny sunny sunny. 바람이 쌩쌩 windy windy windy. 구름이 뭉게 cloudy.